안녕하세요. 일본어 뉘앙스 완벽 마스터의 박서연 강사입니다. 왜 우리말에서도요, 틀리다라는 것과 다르다라는 거를 원래는 구분해야 하는데 종종 많이 틀리죠. 틀리죠? 라고 했을 때 일본어도요, 틀리다라는 말과 다르다라는 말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차이를 잘 아셔야 되는데 일본어로 두 가지 둘 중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違う 그리고 間違える 라는 어휘가 있어요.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어휘입니다. 자, 違う라는 말과 間違える라는 표현이에요. 자, 우리말로도요, 다르다고 할 건지 틀리다고 할 건지에 따라서 뉘앙스가 아예 뜻도 달라져 버리죠. 일본어로요, 違う라고 하시면 다르다라는 표현이고요. 間違える라고 하시면 틀리다라는 표현이에요. 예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違う부터요. 순서는 달라도 결과는 같았다. 먼저 할 건지 뭐 뒤에 할 건지 뭐 이런 차이겠죠. 順番は違っても結果は同じだった. 천천히 따라 한번 해보세요. 順番は違っても結果は同じだった. 괜찮으실까요? 순서가 원래 처음 해야 되는데 끝에 했다고 뭐 이렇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다르다의 違う예요. 이번에는 間違える가 들어간 예문 살펴보실게요. 설탕 양을 틀려서 모처럼의 요리가 엉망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요리할 때는 그람수라든지 좀 정해져 있죠. 근데 그 양을 틀렸다, 뭐 너무 넣었거나 너무 적게 넣었거나 이렇게 하셨나 봐요. 그래서 모처럼 요리를 했는데 망쳤어 이런 얘기겠죠. 일본어 보실까요? 砂糖の量を間違えてせっかくの料理がダメになりました。 천천히 가볼까요? 砂糖の量を間違えてせっかくの料理がダメになりました。 괜찮으실까요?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틀리다가 우리말로도 적절하겠죠? 두 어휘의 차이 정리 한번 해보실까요?